거야. 자, 봅시다. 이번 단어는요. 삼각형의 외심이라고 나와 있다. 외심은요. 뭐의 줄임말일까요? 줄임말입니다. 뭐의 줄임말일까?
왜 심심해?
<laughs> 이거는 편집도 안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삼각형 하나 그려볼게. 삼각형 요렇게 그려서, 그렇지.
외접원의 중심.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을 그렸는데 여기에다가 이 삼각형이랑 접할 수 있도록 밖에다가 원을 하나 그릴게. 이런 식으로 그려도 괜찮을까? 밖에다가 그렸어요. 그러니까 바깥 외자를 써서 외접원이라고 부를 거야. 바깥으로 접하는 원이다 라는 뜻입니다. 외접원에서 원의 중심이 있겠지. 그거를 외심이라고 부릅니다. 되셨어요? 자, 외심에는 두 가지 성질이 있습니다. 일단은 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꼭지점까지 연결한 선이 몇 개 있을까? 세 개가 있을 거야. 얘는 원 입장에서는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
반지름.
반지름이죠. 반지름이기 때문에 세 개의 길이는 다 어떻다? 똑같다. 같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 됐니? 외심에서부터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모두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이렇게. 왜? 반지름이라서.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조금 내용이 어렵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순서가 바뀌었네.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게 외심이야 라고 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외심에서부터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게. 괜찮니? 그런데 삼각형 오씨에이는 무슨 삼각형일까? 일단 여기랑 여기 길이 같은 건 알겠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얘는 꼭지각이죠. 꼭지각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 그러면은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던 거는 기억나세요? 꼭지각의 수직 이등분선은 여기랑 여기랑 길이를 같게 만든다 라고 했었어. 괜찮나요? 근데 오씨에이에만 해당하는 건 아니지. 이 삼각형 말고도 얘들아 오에이비에도 요렇게 선을 내려가지고 구십 도라 치면은 요 길이가 어떻다? 똑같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표시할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괜찮나요? 하나 더. 여기에서 이쪽으로 수선발을 이렇게 내렸어. 그러면 비씨를 뭐 한다? 수직 이등분 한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 왜 그럴까요? 세 개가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됐니? 바꿔 말하면은 각 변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등분선은 몇 개가 돼요? 세 개가 되거든. 걔네가 만나는 교점이 외심이다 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 괜찮나요?
이해되세요? 자, 다시 처음부터 정리할게. 외심이라는 거는 외접원의 중심이다 라고 했어. 됐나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 첫 번째, 외심에서부터 꼭지점까지의 길이는 모두 똑같다. 왜 똑같냐? 반지름이라서 똑같아 라고 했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성질이 있느냐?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야. 이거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세 변의 무슨 선이라고? 수직 이등분선. 그게 몇 개인데? 당연히 세 개겠지. 개의 교점이 바로 외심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되셨습니까? 아, 이렇게 보고 넘어가실게요. 지금은 이 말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외심 단독으로 문제가 출제되기보다는 외심하고 내심하고 섞어서 문제가 나오거든. 그때 조금 더 집중해서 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외심의 위치라고 나와 있습니다. 외심의 위치. 외심이 어디에 있냐 라는 얘기거든. 자, 일반적인 예각삼각형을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 저거랑 똑같이 그렸어. 됐니?
네.
괜찮아요? 자, 외심이니까 밖에다가 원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맞니? 요게 외접원이야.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은 삼각형 안쪽에 있겠죠. 일반적인 예각 삼각형의 경우에는 외심이 어디에 있다? 삼각형 내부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 만약에 삼각형이 예각이 아니라 직각이야. 이런 경우에는요. 얘도 외접원 한번 그려볼게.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을까? 원 잘 그리고 있지 않니? 빗변이 어디에 있는지 아시죠? 빗변은 항상 어디야? 구십 도가 바라보는 쪽이 빗변이죠. 이때 외심은 어디에 위치해 있냐? 얘가 가장 중요하거든. 이때 외심은요, 빗변의 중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예각일 땐 내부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직각 삼각형일 때는 그 위치가 어디에 있냐? 빗변이 어디에 있다고? 중점이라고 쓸게요. 중심도 괜찮고 중점도 괜찮고 어쨌든 됐나요? 자, 여기에 위치해 있다. 따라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외심의 특징 중에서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어떻다고 했었니? 모두 다 똑같다고 했었죠. 맞아? 그러면 여기가 외심이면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세 개가 다 어때? 똑같겠죠? 됐어? 그러면은 이 길이가 원의 반지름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 그러면 이 길이는 원의 지름이겠죠? 괜찮습니까? 너무 야. <laughs> 자, 원 잘 그렸지 얘들아? 자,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둔각상.
둔각 삼각형이죠. 둔각 삼각형의 경우에는 외심이 어디에 있냐? 요쯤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삼각형 밖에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러면 둔각 삼각형의 경우에는 외심이 어디에 있다? 삼각형의 외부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나요? 자, 근데 성질은 계속 유지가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꼭지점까지의 길이는 어차피 반지름이라 동일합니다. 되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뒤로 넘어가시겠습니다. 됩니다. 세 번째 거 볼게. 자, 얘는요, 외심에서의 각도를 얘기하네요. 외심 응용이라고 나와 있어. 얘는 얘만 배울 때는 안 어렵습니다. 근데 내심을 배우고 나서 두 개를 구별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 자, 어찌 되었던 한번 볼게요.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 여기에서 삼각형 에이비씨 이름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외심이 요쯤 있다라고 했어. 괜찮니? 자, 여기에서 꼭지점까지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 길이가 모두 어떻다? 똑같다고 했어. 왜 똑같죠? 외접원의 중심이라 얘가 결국 반지름이니까. 되셨나요? 자, 각도 똑같은 데를 찾아볼게. 만약에 여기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오에이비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따라서 여기도 얼마일 것이다? X일 것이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를 Y로 한번 잡아볼게. 삼각형 오비씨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따라서 여기도 Y겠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Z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원리로 Z가 나오겠죠? 됐니? 자, X 두 개, Y 두 개, Z 두 개 다 더해주시면 몇 도일까요?
백팔십.
그렇지, 백팔십 도가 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몇 도일까요?
구십.
그렇지, 구십 도 이렇게 되셨나요? 이런 성질들이 존재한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밑각이 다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비슷한 맥락인데요. 얘를 일 번이라고 쓰고 비슷한 건데 두 번째도 그림 한번 다시 그려볼게. 두 번째 어떻게 나왔냐? 아까 전에 예린이가 문제 풀면서 살짝 언급했던 내용인데요. 여기를 다시 에이비씨 이렇게 적어볼게. 외심이 여기에 있다고 한번 해볼게. 괜찮죠? 자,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이 한번 그려보실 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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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그려볼게요. 괜찮죠? 이 길이는 모두 어떻다? 똑같다. 이렇게 둘게. 그 다음에 여기의 각도를 X라고 할게. 그렇다면 여기도 얼마다? X이다. 이렇게 표시하시고 여기를 내가 Y라고 해볼게요. 여기도 얼마다? Y일 거다. 되셨나요? 자, 여기에다가 보조선을 그을게요. A에서 O까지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버렸어. 그러면요, A, 아이고, 에이오비라는 삼각형 확인되세요? 이 삼각형에서 요 각도랑 이 각도를 더했을 때 남은 한 각의 외곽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여기는 몇 x일까?
이
그렇지. 얘는 이엑스입니다. 동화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에이오씨라는 삼각형이 있어. 이쪽에 있는 삼각형에서는 요 각도랑 요 각도를 더했더니 외곽이 나왔다 그랬어. 여기는 뭐라고 표시할 수 있을까요?
이와
그렇지. 이와이 이렇게 적을게. 각 A는요? X 더하기 Y였었어. 여기 얘기하는 거지. 그렇다면은 각 비오씨 어디 말하는 거냐? 비오씨 여기 말하는 거죠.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그렇다면은 만약에 A라는 애가 육십 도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는 몇 도일까요?
백이십삼.
백이십 도겠지. 외심에서 어떤 성질이 있냐? 꼭지각에서 두 배를 하면은 외심 아래쪽에 있는 각도가 나온다. 되셨습니까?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뒤로 넘어가셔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나와 있어. 그렇다면은 에이비씨 한번 똑같이 그려볼게. 에이비씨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에이비에서 수직 이등분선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중간을 딱 찾으셔가지고 요 길이 요 길이 같다고 표시를 해주시고 구십 도가 되도록 선을 이렇게 그었어. 괜찮니? 그 다음에 에이씨도 마찬가지 중점 찾으셔가지고 길이 똑같다고 표시를 해주시고 구십 도로 이렇게 그어주시면 얘가 수직 이등분선일 거야. 하나 더 그을게. 비씨도 마찬가지 중간 딱 찾으셔가지고 여기랑 여기 같다고 표시해주시고 구십 도로 이렇게 그으면 이게 수직 이등분선이다. 그랬더니 교점이 딱 몇 개 생겼어요? 한 개 생겼어. 얘가 뭐라고? 외심. 이해되셨습니까? 자, 요 상태의 그림이 나와 있고 꼭지점까지 이렇게 연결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거 한번 볼게. 첫 번째 거 오에이랑 오비랑 오씨랑 길이가 똑같다라고 되어 있어. 자, 이거는 맞니? 틀리니?
맞아요.
맞아요. 외심이니까 당연히 얘는 반지름이 되니까 길이가 똑같겠죠. 괜찮니? 두 번째 거 한번 볼게. 두 번째 거는 각 오비이랑 각 오이씨랑 똑같다라고 했거든. 위치 한번 찾아볼게, 동아야. 오비이면은요. 오비 이름이 안 써있구나. 여기가 이네. 요 각도 말하는 거 맞습니까? 얘랑 오씨이니까 오씨이 여기랑 똑같대. 얘는 어때요? 맞아요. 왜 맞아? 삼각형 오비씨가 무슨 삼각형이니까?
이등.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볼게요. 삼각형 오비이랑 삼각형 오씨이랑 합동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비이는 얘 말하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오씨이는 이쪽 말하는 거 맞죠? 얘네 합동입니까?
자, 무슨 합동일까요? 자, 첫 번째 오비랑 오씨랑 길이가 어때요? 똑같습니다. 요 길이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맨 처음에 수직이등분선 그렸지. 그러면 둘 다 구십 도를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뭘까? 수직 이등분이니까 동아야 비이랑 씨이의 길이가 어때요? 똑같겠죠? 무슨 합동일까요?
알에이치에스.
R, H, S 합동이죠. 되셨나요? 그러면 얘네는 합동이 맞다. 이렇게 표시할게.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볼게요. 네 번째 거 삼각형 오씨에프랑요. 그 다음에 오씨이랑 합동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F가 어디에 있냐면요. 여기가 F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 오씨에프면요. 요 삼각형 말하는 거 맞습니까? 오씨에프랑 오씨이면은 요 밑에 있는 애네 얘네 합동이니?
아니요.
얘네 뭔 소리야, 그지? 이거는 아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점 O는 외심이다 라고 나와있어. 자, 이거는 당연히 맞는 말이지. 얘는 맞는 보기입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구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밑에 있는 확인 일 번 지금 풀게요. 푸시고 채점까지 완료하세요. 자, 예제 이 번 같이 봅시다. 도형을 미리 그려놨어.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너무 좋아요.
그렇지. 자, 얘는 무슨 삼각형일까요?
수레.
자, 무슨 삼각형일까요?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아까 전에 배운 거 살짝 가져오실게요. 외심의 위치 배우셨죠? 외심의 위치. 예각 삼각형은 외심이 어디에 있다 그랬어?
외부. 아, 내부.
내부에 있다 그랬지? 정말 조그맣죠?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은 외심이 어디 있다 그랬어?
빗변 가운데.
그렇죠? 빗변 정가운데 있다 그랬지? 정말 조그맣죠? 그 다음에 자, 둔각 삼각형은 외심이 어디 있다 그랬어?
외부.
외부.
그렇지? 삼각형 외부에 있다 그랬어. 정말 귀엽지 않니? 자, 어찌되었던 얘는 직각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마침 딱 중점이 찍혀 있네요. 얘가 바로 뭐라고? 외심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요. 외접원의 넓이를 구했으면 좋겠어 라고 했거든. 자, 외접원을 살살살살 그려볼게요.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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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괜찮지? 자, 그러면 얘가 반지름, 얘가 반지름 맞아요? 반지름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
오.
오수.
그렇지, 오 센티미터요. 그러면 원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이십오 파이.
이십오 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괜찮습니까? 되셨어요? 그러면은 확인 이 번을 빠르게 푸십시다. 다시 볼게요. 예제 삼 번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 그려져 있는데 이때 점 O는 외심이다 라고 적혀 있어요. 외심의 특성상 꼭지점까지의 길이가 모두 어떻다?
똑같아.
네, 똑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됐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사십육이야. 여기 도 얼마일까요?
사십육.
사십육 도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이 도야. 그럼 여기 도 삼십이 도겠죠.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은 요 각도 그냥 총 합쳐서 한번 볼게. 여기는 몇 도일까요?
칠십팔.
얼마?
칠십팔.
칠십팔 도입니까? 자, 그러면은 바로 물어볼게. 여기는 어떻게 구하니? 칠십팔에서 뭐 하면 된다고?
두 배. 두, 두 배.
그렇지. 곱하기 이 하면 된다 그랬어. 칠십팔 곱하기 이 하니까 얼마입니까?
백오십육.
백오십육. 어, 오늘 미리 잘하네. 자, 요렇게 쓰신 다음에 어차피 이등변이니까 이각 구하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푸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아까 전에 여기 사십육이었지? 여기 삼십이었죠? 여기 X였지? 종류별로 하나씩 더하면은 몇 도라고 했었니?
구십.
그렇지, 구십 도라고 했었죠? 요런 방법도 괜찮습니다. 따라서 X는 몇 도가 나오냐? 계산을 해주시면 십이 도 이렇게 나옵니다.
응.
되셨어요? 자, 예제 사 번도 이어서 할게 얘들아. 한 번에 할게요.
아, 아.
아,
자, 예제 사 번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점 O가 외심이다라고 적혀 있어요. 자, 얘는 잘 봐라 얘들아. 여기랑 여기랑 지금 길이가 똑같습니다. 이 각도는 몇 도일까요?
삼십이.
삼십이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요, 이각 구할 수 있겠니? 백팔십에서 얼마 빼시면 돼요?
육십사.
육십사 도 빼시면 되죠? 그러면 몇 도일까?
백십육. 십육.
백십육 도 이렇게 나오니?
네.
그러면은 자, 이 각을 아는 상태에서 X를 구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나누기 이.
그렇죠. 백십육에서 나누기 이 해주시면은 몇 도입니까?
오십팔.
그렇지. 오십팔 도. 요게 X겠다. 되셨나요?
네.
네. 자, 밑에 있는 거 모두 다 푸세요.
멈춰라.